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장년층분들의 치매를 방지하는 간단 4개 외국어 학습놀이 24번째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토니의 힐링 캠퍼스 토니 쌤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하는 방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그 외국인들과의 그 대화 시에 가장 쉽게 나눌 수 있는 말이 바로 시간이나 날씨 등에 관한 것을 물어보는 것인데요. 오늘은 시간을 물어보는 방식에 대해서 학습놀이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아무튼 시니어 여러분들께서는 건강한 마음으로 큰 소리로 노래하듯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의 주요 문장은 바로 이 문장입니다. 먼저 한국어입니다. 지금은 몇 시입니까? 지금은 몇 시입니까? 지금은 12시입니다. 임의로 우리가 시간을 정했습니다. 지금은 12시입니다. 이런 문장인데요. 한국말에 뭐 여러분들이 한국말 다 아시니까 쉽게 나오지만은 이걸 이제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그 밑에 한글의 발음표를 달아 놓았습니다. 혹시라도 외국인들이 한국말을 배울 때는 바로 요 발음표로 따라 읽으시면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영어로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영어로 What time is it now? What time is it now? What time is it now?
It is 12 o'clock now. It is 12 o'clock now. It is 12 o'clock now. What time? What time? 몇 시라는 의미죠. What time? What time is it now? Now는 이제 지금 말하는 거죠. 지금 시간이 어떻게 되느냐. 이거는 아예 뭐 이제 여러분들이 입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뭐 젊은 학생들은 다 알겠지만 What time is it now? 그 다음에 it is 이것도 연음돼서 빨리 말할 때는 이렇게 it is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it's 12 o'clock. 그리고 뒤에 now는 빨간 컬러로 표시해 놓은 것은 생략해도 된다는 의미입니다. It's 12 o'clock. 11시면 it's 11 o'clock. 그 다음에 뭐 10시면은 10 o'clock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What time is it now? 이렇게 물어봤을 때 It's 12 o'clock. 뭐 그냥 뭐 12 o'clock 이렇게 얘기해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일본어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일본어입니다. 今は何時ですか?今は何時ですか?ですか?今は何時ですか?今. 우리가 얘기하는 그 지금 할 때 금자입니다. 이게 지금. 今は何時. 何가 what입니다. What, 무엇. 何時ですか?今は何時ですか? 어순은 한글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좀 우리가 습득하기가 아주 수월하죠. 영어는. 그러나 일본어, 그러나 영어와 중국어는 어순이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어려움을 느낍니다. 今は何時ですか? 이제 의문문이기 때문에 뒤에다가 か何時ですか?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럼 그대로 대답을 今 똑같죠. 今. 12時です. 12時です. 今は12時です. 이게 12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재밌는 것이 중국어, 한국어, 일본어가 같은 그 동양권의 가장 이웃 나라의 문화이기 때문에 굉장히 그 닮은 모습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이제 중국이 대륙이고 역사가 가장 깊다고 볼 수도 있는데, 그 이제 아시아권의 그 문자라든지 이런 것이 중국어가 많이 그 배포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비슷한 글자가 많습니다. 그래서 무슨 중국도 한국도 일본도 다 같이 그 우리나라 말로 얘기하는 한문을 쓰죠. 근데 약간씩의 의미는 같습니다. 의미는 같은데 발음이 틀리고 철자가 약간씩 나라마다 조금씩 다른 철자가 있습니다. 일본도 상당히 이 한문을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지식층일수록 예를 들어서 법조문이라든지 이런 거는 거의가 히라가나 가나가나는 뭐 조사 정도밖에 거의 한문으로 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공부를 많이 했느냐 안 했느냐 지식층을 이제 일본에서 따질 때는 이 한문을 표기할 때 쓸 때는 writing 할 때는 한문을 쓰기 때문에 한문을 많이 쓰는 사람이 아, 이 사람 많이 배웠구나라고 이렇게 이야기들을 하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今は何時ですか? 지금 몇 시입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죠. 대답은 그대로 今は12時です. 그러니까 일본말은 いちにさんしごろくしちはちきゅうじゅう 이렇게 하죠. 근데 중국말로는 2, 2, 3, 4, 10, 5, 6, 7, 8, 9, 10 이렇게 비슷한 것이 있습니다. <laughs> 분명히. 참조하시고 그 다음에 그러면 중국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중국어로는 이렇게 됩니다. 现在几点了？现在几点了？现在几点了？现在是12点钟。现在是12点钟。
그러니까 现在, 이 现在란 말은 이제 여기 <coughs> 한문 그대로 현재, 几, 几는 이제 what, 이게 몇 시, 点, 点은 이제 시를 얘기하는데 몇 시입니까? 现在几点了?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보통 뭐 막 많이 사용하는 말이죠. 중국에서 가시면은 现在几点了? 또는 뭐 现在几点了吗?现在几点了吗? 이렇게 물어보면 现在是11点钟, 11시라고 하는 거고요. 现在是12点钟. 뭐 가장 간단하게 한다면 现在几点了吗? 이제 물어볼 때는 现在붙어야겠죠. 现在几点了吗? 그러면 是12点 이렇게만 얘기됩니다. 그러니까 이 是라는 것이 영어로 얘기하면 is, is라는 그런 의미죠. 동사가 먼저 옵니다. 이 사람들은 항상. 이제 영어하고 똑같죠. 是12点. 우리말로 하면 12시입니다 할 때 우리는 뒤 동사가 일본어나 한국어는 입니다가 뒤에 오는데 영어와 중국어는 영어는 항상 그 주어가, 그러니까 주어, 주체가 항상 앞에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중국어는 그냥 是, 12点 주체가 없어도 이건 또 동양권의 문화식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거의 중국어와 영어가 유사점이 크지만은 조금씩 또 이 동양적인 사고가 있어서 조금 다른 점도 한 20%는 또 다릅니다. 근데 어떻든 간에 중국말은 是 이렇게 동사가 항상 앞에 먼저 나와야 됩니다. 是12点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3초씩 여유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같이 따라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부터 출발합니다. What time is it now? What time is it now? What time is it now? It's 12 o'clock. It's 12 o'clock. It's 12 o'clock.
자, 이번엔 일본어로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잘 따라 하고 계시죠? 지금? 예, 잘 그냥 혼자서 이렇게 중얼중얼 거리면서 노래하듯이 이렇게 따라 하세요. 그러면 뭐 부담 가지 않을 것입니다. 자, 일본어입니다. 今は何時ですか?今は何時ですか?今は何時ですか?今は12時です。今は12時です。今は12時です。 자, 이번에는 중국어입니다. 现在几点了？现在几点了？现在几点了？现在是12点钟。现在是12点钟。现在是12点钟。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오늘도 4개 언어를 공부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치매를 방지하고 또 해외여행 시에 현지인들과의 언어 소통으로서의 불편함을 줄이고자 하는 목적에서 공부를 하는 거니까 큰 소리로 즐거운 마음으로 공부를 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고 또 장수하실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여기까지 입니다. 치매를 방지하는 외국어학습놀이 시간의 토니 쌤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Everybody see you again. 皆さんさよなら、さよなら。大家再见。 감사합니다.